안녕하세요. 김영호 노무사입니다. 자, 오늘은 그 전직에 대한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나라는 근로기준법 이십삼 조 일 항에 따르면은 사용자는 정당한 이유 없이는 해고나 휴직, 정직, 전직, 감봉, 그 밖의 징벌을 하지 못한다, 이런 조항을 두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직을 할 때도 정당한 이유가 있어야지만 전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우리 판례에서는 이 전직에 대한 정당한 이유를 어떻게 판단하고 있는가? 자, 이에 대한 문제를 판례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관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중화실업이라는 회사에서 이제 춘천에 공장이 있습니다. 이게 변전실이 있어요. 변전실에서 지금 갑과 을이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이 갑과 을은 이 문제가 전기안전관리원이 아니었습니다. 전기안전관리원이 아닌 갑과 을이 두 명이 근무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법을 개정을 했어요. 개정을 해서 이제 반드시 이제 전기안전관리원을 한 명을 둬야 되는 거다. 자, 이런 법이 개정이 됐습니다. 어, 그런데 갑과 을은 전기안전관리원이 아니니까 어, 이제 근로자 병을 전기안전관리원인 자, 병을 선임을 하게 됩니다. 이제 티오가 한 명이 이제 과원이 생긴 거죠. 이제, 이제 한 명을 딴 데로 보낸 겁니다. 이 근로자 갑에 대해서 어, 다른 곳으로 전직 발령을 내린 거죠. 이 근로자 갑을 어, 본사에 있는 관리부의 서무과로 발령을 내렸어요. 그러니까 원래 전기안전관리하는 분인데 변전실에 계신 분인데 서무과로 발령 내린 겁니다. 근데 회사는 뭐라고 하는가 하면 이 사람은 승진을 시켰습니다. 용도계의 서무주임으로 승진을 하면서 발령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자재 업무를 담당을 하고 있어요. 이걸 보내면서 전근에 대한 협의를 따로 하지는 않았습니다. 어, 근데 이 을이, 그, 남아있는 을이 갑보다는 변전실에 대한 근무 경력이 길었어요, 이게요. 자, 그렇게 해서 갑을 지금 그 서울 본사 관리부로 전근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 근로자 입장에서는 좀 그렇죠. 변전실에 계속 근무하다가 갑자기 서무주임으로 하라니, 자재 업무를 담당하라니, 어, 나 할 수 없다. 어, 이에 대해서 출근을 거부합니다. 그럼 직장에서는 인사이동 명령 거부는 상당히 중요한 징계 사유로 보고 있거든요. 그걸 이유로 해서 징계 해고를 했어요. 그럼 과연 이 징계 해고가 정당한 해고인 거냐? 이게 다퉈진, 예, 그런 예, 사건입니다. 그럼 이 사건에 대한 결론을 내기 위해서는 이게 정당한 전직 명령이면은 따르지 않았을 경우에 어, 징계 사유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정당하지 않은 전직 명령의 경우에는 이걸 따르지 않더라도 징계하면 안 되겠죠. 그럼 과연 이 케이스가 어, 근로기준법 이십삼 조 일 항에 따라서 정당한 전직 명령인 거냐, 이걸 다퉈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걸 어떻게 판단해야 될까요? 예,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판단하는 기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대한 판단 기준은, 예, 다시 앞으로 넘어왔네요. 좀 뒤로 넘어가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십삼 조 일 항을 두고 있죠. 이십삼 조 일 항에 따르면 정당한 이유가 있어야 된다. 근데 우리 판례로 보시게 되면 정당한 이유에 대한 판례 법리 구조가 권리남용으로 좀 많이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는가 하면 전직에 대한 권한을 사용자가 가지고 있는 건데, 이 사용자 권한이 남용됐으면은 그 전직 명령을 인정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논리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럼 어떤 경우에 사용자에 대해, 사용자의 전직 처분이 이십삼 조 일 항 내지 권리남용에 해당하는지에 대해서 판단 기준이 필요할 겁니다. 이 판단 기준을 현재 어, 세 가지로 보고 있어요. 자, 우리 판례 시각은 전보나 전직은 원칙적으로 인사권자인 사용자의 권한에 속하는 거다. 이걸 전제로 깔고서, 자, 그러니까 상당한 재량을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단지 이게 근로기준법에 위반되거나 권리남용에 해당하게 되면은 어, 이제 무효가 된다. 하지만 그런 경우가 아니라고 한다면 이 전직 처분은 유효하다. 그래서 핵심은요, 이 사용자의 전직 처분이 권리남용에 해당하는 거냐, 이게 핵심이 되는 구조입니다. 에, 권리남용에 해당하는지에 대한 판단 기준을 이렇게 보고 있어요. 첫 번째, 과연 이 전직 처분이 업무상의 필요성이 있는 거냐. 두 번째, 이 전보를 하게 되면은 근로자가 받게 되는 생활상 불이익이 있을 겁니다. 이 생활상 불이익과 업무상의 필요성을 비교 교량해서 결정하겠다. 만약에 생활상 불이익이 이게 근로자로서 통상 감수해야 될 정도를 현저하게 벗어난 것이 아니면은, 업무상 필요성이 있으면은 이 경우에는 정당한 인사권을 행사한 것으로 인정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판례의 시각이 돼 있습니다. 자, 업무상 필요성과 생활상 불이익을 비교 교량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뭘 제시하고 있는가 하면, 근로자 전직 처분은 그래도 근로자하고 협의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 내용이에요. 성실한 협의를 하는 것도 하나의 판단 기준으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성실하게 협의하세요. 근데 판례에서는 협의를 거쳤는지 여부는 하나의 요소로 보고 있긴 하지만 상당히 중요한 거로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일종의 절차적인 부수 요소 정도로 보고 있는 거죠. 협의를 해야 되지만 이런 협의를 거치지 않았다는 것만으로서 이게 권리남용이 되는 거냐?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협의를 보긴 하겠지만 이걸 거치지 않았다고 해서 권리남용으로 쉽게 단정하진 않겠습니다. 요게 우리 판례의 시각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해당 사안의 경우에는 비교를 해봤더니 예, 근로자 받게 되는 생활상 불이익이 업무상 필요성에 비해서 현저하게 크지 않다. 이게 뭐 통상 감수해야 될 범위 내에 포함되어 있다. 이게 인정이 됐습니다. 어, 성실한 협의를 하지 않았죠, 그죠? 근데 이 판례에서는 협의를 하지 않았다는 것만으로서 이게 예, 권리남용이 될 수는 없다. 이게 판례 시각이니까 이 케이스는 정당한 전보명령을 내린 것이고 이걸 따르지 않은 것을 이유로 한 징계 처분은 정당한 징계가 될 수 있다. 자, 요게 이 판례의 결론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전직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정당성을 판단을 하는 것인지에 대한 판단 기준을 예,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